내가 여기 자주 못 내려오니까 말을 거둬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말들은 없애버렸지. 없애버리고.
우와, 말까지? 자연 속 삶의 특권을 모두 누리셨어요. 운동 많이 되시겠네요.
그럼 이 운동 되지. 저 운동시킬 되면 막 웃통 벗고 같이 뛰어요.
승마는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데
참 좋지.
색다르시겠어요, 기분이.
이거 뭐 말 타는 이 자체가 벌써 운동이야.
강신성일의 건강 비결 중 하나다. 말이 사용하던 공간을 개조해 만든 운동방. 한눈에 딱 봐도 독특한 운동기구들이 눈에 띄는 게 평범한 곳은 아니네요.
하나도 못 샌드백까지도 다 만들어놨죠. 그래 여기서 체육관에 안 가고도 나는 운동 다 해보지.
정확한 자세로 거침없이 시범을 보이는 강신성일. 다른 곳보다 고강도의 근력 운동을 중요시한다고. 이야, 역시 탄탄하십니다.
대단하지. 우리 나이로서는 이만한 근육이 드물지. 한 번에 한 15번. 15번 같으면 한 세트로 보면 최소한도 5세트 이상 해야지. 그러면은 15번에서 5번 하면 75번이 되지. 75번을 한 세트에서 한 세트에서 쉬어가면서. 그러면 그 종목을 끝낸다.
헛, 둘, 하, 이야, 샌드백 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영화를 찍기 위해서 권투 선수 역할을 내가 두 번이나 했어. 나는 이제 권투 선수 역할을 해야 되니까 승아이라는 선수를 불러다가 우리 이태원의 집에다가 샌드백을 달아놓고 권투를 배웠잖아. 그래가지고 촬영을 하는데 선수 역할도 하고 그랬었어.
역할에 제한 없이 완벽한 연기를 펼쳤던 강신성일. 화려한 액션 연기도 문제없었던 당대 최고의 청춘 스타였다.
또 그 다음에는 또 격렬한 이런 운동을 하는 데서도 또 순간적으로는 힘있게 때릴 때 자기가 막 스트레스 받는 그 일을 잠시라도 잊잖아. 실제로 나는 참 어린이 있으면은 몸을 굉장히 피곤하게 몸을 막 혹사시켜버리고 피곤하게 되면은 뭘 해야 돼? 휴식을 해야 돼. 그 휴식이 뭐 제일 휴식이 최고의 휴식이 뭐냐면은 수면이야. 잠자는 거.
격렬한 운동 후 숙면을 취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강신성일. 올바른 방법일까?
운동을 충분히 한 다음에 숙면을 취하는 방법은 굉장히 좋습니다. 운동을 좀 약간 과하게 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신체에서 아드레날린이나 엔돌핀 같은 호르몬들도 나오고요. 숙면으로 유도하게 되면 그 스트레스 해소뿐만 아니라 다음날 창조적인 그런 일도 할 수 있을 정도니까 굉장히 좋은 면이고요.
스트레스 해소를 돕는 운동 습관, 영화배우 강신성일의 헬스테크. 어느덧 점심시간, 강신성일이 직접 선보이는 오늘의 메뉴는?
돼지고기를 넣은 카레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카레엔 돼지고기가 들어가야죠. 신선한 재료가 곁들여진 카레는 강신성일이 건강을 위해 자주 챙겨 먹는 음식이다. 그나저나 요리하는 손놀림이 수준급이신데요. 정성 가득한 강신성일표 카레. 이야, 맛있겠다.
누가 한 음식인데 그거는.
아, 이 카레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그 사이 영양 가득 잡곡밥도 완성!
우리 체중을 운동하는 사람 체중을 줄일 때는 쌀 들어간 음식 절대로 안 먹고, 그 다음에 밀가루 음식 안 먹고, 밀가루 음식은 국수에부터 빵에서부터 뭐 지짐부터 해서 밀가루 음식 절대로 안 먹고, 그러면 뭐 하냐, 콩, 보리 그런 식으로 해서 잡곡밥.
자, 전 좀 많이 먹을 거예요. 어라? 여기서 끝이에요? 정말요? 저것도 너무 좋게 주신다.
소식해야지 그 몸 관리가 되지. 허리 34인치를 맞추려면은 소식을 해야지, 소식을.